안녕하세요. 별별청춘 서포터즈 한미영입니다. 코로나십구 시대 외출이 꺼려지는 지금 집에서 간편하고 영양 가득한 양배추전 만들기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. 사진은 제가 만든 양배추전이며 정말 쉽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재료는 양배추, 달걀, 밀가루, 그 외 드시고 싶은 야채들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 먼저 선택하신 야채들을 먹기 좋은 크기로 채 썰어줍니다. 저는 버섯을 좋아해서 버섯도 같이 넣기 위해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었습니다. 가장 주된 재료인 양배추도 먹기 좋은 크기로 채 썰어줍니다. 재료들이 모두 먹기 좋은 크기로 다듬어졌습니다. 개인의 입맛에 맞추어 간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소금과 후추를 이용하여 간을 조금 맞춰주었어요. 그 후 적당량의 밀가루를 조금 넣어주시고 달걀을 풀어주시면 됩니다. 저는 세 개 정도 풀었습니다. 그 후 재료들이 골고루 섞일 수 있도록 잘 섞어주세요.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넣은 뒤 재료를 올려주시면 됩니다. 노릇노릇 양배추전이 완성되었습니다. 저는 케첩과 함께 먹어보았는데 케첩과도 정말 잘 어울리는 맛이었어요. 마지막으로 요리 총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원하시는 야채와 양배추, 달걀, 밀가루를 준비해주세요. 그 후 재료들을 먹기 좋은 크기로 손질해주세요. 적당히 간을 한 후 달걀을 풀어 재료들을 밀가루와 함께 섞어주세요. 프라이팬에 맛있게 부쳐주세요. 노릇노릇해지면 맛있는 양배추전이 완성됩니다. 코로나십구로 외출이 꺼려지는 지금 쉽고 간편한 영양만점 양배추전을 함께 만들어보세요.